샴푸 얼른 얼른 감겨주고 오죠. 아니, 내가 해드린 거 별로 원하시지 않으실 텐데. 네. 자, 시원하게. 네. 시원하게 이렇게. 베트남에서도 이런 거 해주나요? 이렇게 두피 마사지 이런 거. 아, 그래요? 아, 여기도 하는구나. 샴푸를. 자, 예. 기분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네. 한숨 주무세요, 아예. 예. 주무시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쪽 오셔서 드라이 서비스를 받으시면 됩니다. 아, 자, 다음 분. 애기들, 제 아이들이랑 목욕탕 가서 머리 감겨준 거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특히 남자 성인의 <laughs> 머리를 감겨준다는 건 굉장히 특별한 경험인데, 해보진 않았어도 미용실 가면 이렇게 두피 마사지를 해주는 패턴을 대충 그 머리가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조금 시도했죠. 딱 이렇게.
I recall the days that I was single, used to flirt, fool around and mingle.
자, 하시죠.
Then you came along and suddenly changed completely.
수고하셨어요. <laughs>
And some girls fall and others keep.